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시월 십일일 교회 소식입니다. 주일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합니다. 온라인 예배는 유튜브에서 아틀란타 벧엘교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테마가 있는 새벽 예배, 이달의 주제는 헌신과 섬김입니다. 해당 일자의 녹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주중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시즌 원을 마감하며 잠시 점검의 시간을 가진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언 묵상과 가정예배 안내서는 기존과 같이 올려드립니다. 주일 예배 안내, 예배자 지침, 방역 안내, 헌금 안내, 심방 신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리더 훈련은 이번 주 토요일 시월 십칠일 오전 열 시 대예배실에서 실시합니다. 이번 훈련은 임직자 훈련을 겸합니다. 위원장 회의는 같은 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다가오는 창립 오 주년 기념 사진 제작을 위해 개인별 단독 사진으로 협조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 부 예배 후 열한 시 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오 분에 성가대실에서 사진 촬영을 실시합니다. 주일 삼 부 예배 통역이 제공됩니다. 수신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디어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 새가족 교육이 오늘 오후 여덟 시 줌을 통해 실시됩니다. 교회 출입문 안내입니다. 로비 쪽 두 개의 문을 입구와 출구로 사용합니다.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할 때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관광지를 둘러보고 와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아침부터 오후까지 일상의 일을 열심히 하며 잘하고 있다고 여길 때도 공허함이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에 첫 모임을 가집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는 주일 오전 여덟 시 반, 열 시, 열한 시 사십오 분, 두 시 이렇게 네 번 드려지고 그중 이 부와 삼 부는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또, 어, 전송이 됩니다. 유튜브에 가셔서 아틀란타 벧엘교회를 검색하시면, 어, 이곳에서 찾아서 함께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작년 예배만이 아니라 주일학교 예배와 중고등부 예배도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병행하여 실시되고 있습니다. 어, 이 부와 삼 부인 열 시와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어, 두 번, 어, 진행되니 또 아이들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